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죠? 날이 더워지면서 에어컨을 가동할 때가 아니라면 창문이나 방문 같은 거 다 열어놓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창문이며 방문 같은 거 전부 다 열어놓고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바람이 불어서 방문이 세게 바람에 꽝 하고 닫히면서 놀랐던 경험 몇 번씩 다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집에 어린 아이가 있는 분들이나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 바람에 밀려서 세게 닫히는 방문 때문에 안전사고가 날 수 있어서 특별히 더 신경이 쓰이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방문에다가 쉽게 장착해서 쓸 수 있는 말굽이나 스토퍼 종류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말굽 제품부터 소개를 드릴 건데, 말굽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생긴 제품들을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일반적으로 현관문에 많이 사용하는 말굽인데, 현관문에 설치할 때는 그냥 현관문에 구멍 뚫어갖고 그냥 설치를 하면 되겠지만, 방문에도 피스로 구멍을 뚫어가면서 이런 말굽을 설치하기에는 꺼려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이런 말굽 스티커를 이용하시면은 이런 현관문용 일반적인 말굽을 방문에다가 달 때 피스 구멍을 안 뚫고 접착식으로 붙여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장착 방법 간단합니다. 이 말굽을 스티커에 붙어있는 이 너트들 있죠? 이 너트들이랑 말굽에 있는 이 구멍들을 위치를 맞춰서 이 동봉되어 있는 볼트로 고정을 하신 다음에 그냥 문에 붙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 너트 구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무 말굽이나 구매하신 다음에 피스 구멍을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볼트를 고정해서 조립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뒷부분에 이영지를 이렇게 띄어내시고 부착을 원하시는 방문에다가 부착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바닥 높이 잘 맞춰주신 다음에 그대로 부착을 해주세요. 자, 이제 문을 닫고 싶을 때는 레버를 올려서 놓으면은 문을 열고 닫고 하실 수 있겠고, 고정하고 싶으실 때 이렇게 내려주시면은 고정이 잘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현관문용 말굽을 방문에다 달아놓는 게 뭐 디자인상 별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말굽을 구매하신 다음에 스티커를 2,000원 정도 하거든요. 별도로 구매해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 가격이 너무 비싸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자, 이런 방문용 말굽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방문용 말굽은 소비자가 1,500원이고요. 이 스티커 가격보다도 쌉니다. 네, 그런데 이제 방문용으로 좀 심플하게 나온 말굽인데 설치하는 방법도 간단하죠. 뒤에 있는 이영지 제거를 해주시고 일반 말굽 설치할 때랑 똑같이 내려주신 다음에 바닥에 딱 닿는 부분 잘 측정을 하셔서 문에 붙여주시면 설치가 간단하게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사용 안 하실 때는 위에 올려서 고정을 해 놓으셨다가 문을 고정하고 싶으시면 내려서 문을 고정하시면 잘 고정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되겠죠. 가격이 저렴하고 디자인도 심플하기 때문에 아마 이 제품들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방문에 뭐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이는 게 아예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바닥에 괴어서 쓰는 스토퍼 제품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우레탄 도어 스토퍼 갈색 제품인데 가격은 1,500원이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문을 고정하고 싶으실 때 문 아래쪽에다가 자, 이렇게 괴어서 설치를 해주시면은 문이 안 닫히고 고정이 돼 있게 되겠죠. 그리고 안 쓰실 때는 빼서 따로 이렇게 옆에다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방문이 닫히지 않게 고정해 줄 수 있는 제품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바람 때문에 문이 밀려서 문이 꽝꽝 닫히는 거를 몇 번 경험해 보셨고, 이런 것들이 좀 신경 쓰이셨던 분들은 오늘 소개해 드렸던 제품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 골라서 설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